안녕하세요, 얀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가라르 나옹과 원종 우파를 볼 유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라르 나옹과 원종 우파를 구하는 방법부터 알아봐야겠죠? 일단은 가라르 나옹을 먼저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라르 나옹은 일단 학교로 돌아가 주세요. 학교로 오시면 학교는 이 가운데에서 각종 수업을 들으실 수 있는데요. 원래는 이제 언어 수업이 있습니다. 언어 수업, 언어학이 있는데 이 언어학 수업을 전부 다 완료를 해줍니다. 저는 지금 완료를 한 상태라서 언어 수업이 없는 거지만 여기를 누르셔서 언어 선생님을 계속 찾아가 줍니다. 교무실에 있네요. 교무실로 가서 이 언어 선생님한테 계속 말을 걸어주시면 돼요. 어, 조금 친해졌다. 이렇게 호감도작을 해주면 됩니다. 호감도작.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친해졌다 라고 뜨고, 자, 이렇게 계속 말을 걸다 보면 보답이라기엔 뭐 하지만 이 희귀한 포켓몬을 키워보렴 하면서 나옹을 받았어요. 뭐 이제 끝이 난 겁니다. 나옹을 받았으면 더 이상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어, 나옹은 이렇게 가라르 나옹으로 받아지게 됩니다. 자, 다음은 원종 우파를 얻어봐야겠죠. 원종 우파를 얻기 전에는 일단은 팔대아의 우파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팔대아의 우파를 한 마리 잡아주세요. 잡아줍니다. 카라프시티 서부로 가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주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 분수대가 하나 있죠? 여기서 이 엔피씨 팔대아의 우파 엔피씨에게 말을 겁니다. 그러면은 팔대의 우파는 독을 가졌다는데 진짜야? 내가 다른 지방에서 잡은 파랑 우파와 교환하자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팔대의 우파를 주게 되면 이렇게 원종 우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음. 자, 이제는 두 포켓몬을 받은 상태인데 이 두 마리의 포켓몬은 전부 다 몬스터볼에 들어있어요. 이 포켓몬들은 지금 현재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 아직 초반인 단계에서는 두 마리 전부 야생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몬스터볼로 포획이 불가능한데 교배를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둘이 이제 교배를 했지만 알이 어, 문볼이 하나 있죠. 이렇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긴 하는데 어, 세 개, 네 개 중에 하나만 됐네요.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르 나옹이 문볼이, 문볼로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라르 나옹한테 이렇게 볼 유전을 하실 수 있어요. 자, 다음은 똑, 이제 똑같은 방법인데요. 우파를 마찬가지로 본인이 원하는 볼로 유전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자, 이렇게 둘이 교배를 시키면 자, 그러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알이 이제 그게 되니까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원종 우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확인을 해보면 루어벌이 유전된 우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파와 가라르 나옹에게 원하는 볼로 맞춤을 할 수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